어색해. 내 얼굴에 나만의 무드가 있는 것 같아. 그걸 잘 살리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가자. 야. 우선 아레나에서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제가 너무 좋은 기회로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찍었어요. 이제 각도도 익숙하지 않았었거든요. 화보를 많이 찍어본 사람은 제가 아니어서. 근데 되게 디렉팅도 되게 잘해주시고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하면서 되게 많이 배운 것 같고. 네, 이쪽이요? 네. 근데 이쪽이 이쁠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평소랑은 좀 다른 색다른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더 자신감도 많이 생긴 것 같고 칭찬도 많이 받아서 많이 예쁨 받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들고 나왔어. 이것도 봄하면 유아죠. <laughs> 봄하면 유아죠. 유아가 주는 꽃보다도 예쁜 사랑 받고 열심히 더 응원하고 더 열심히 사랑하고 우리 그래야겠죠? 우리 3월 달에도 저 유아 생각하면서 우리 미라클도 예쁘게 저랑 <laughs> 안녕. 바이바이. 나 간다.